와, 근데 진짜 여기가 공간 대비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계속 막 엄청 <laughs> 엄청 시끄러워요. 예, 잘 되는 집은 원래 시끄럽다고 했어.
그러니까 티에 설탕이나 이런 건 안 한 것 같고.
완전 티네. 그냥 티 우린 거. 그러면 passion fruit를 먹어야 맛이 나겠네. 아인슈페너 같은 맛이에요?
네. 이 커피는 산미가 좀 있는 편이에요.
달아요? 위에? 크림?
많이 달진 않아요.
스페셜티 커피를 handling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로스팅도 직접 하는 것 같고 핸드 드립 필터 커피 하는 거 보니까 아메리카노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특색 있지는 않은데요? 그러니까 막 특색이 있지 않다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되게 무난한 커피. 아니 근데 뭐 잘 로스팅도 잘 돼 있고 밸런스는
그래도 신경을 어느 정도 쓰는 데인가 보네요.
좋아요. 근데 베이커리가 좀 궁금하네.
일단 먹기 쉬운 거부터.
제가 보기에는 이 빵의 매력은 얘가 다 했네. 위 층이 다 했고요. 위에 층이 약간 레몬 이런 걸로 지금 다 들어가 있어.
네.
바닐라 레몬.
그 안에 시나몬 가루가 있어요.
살짝 향이 나요. 시나몬 향이.
약간 느끼할 수 있는 맛을 시나몬이 약간 잡아주는 것 같아요.
단호박 파이였죠.
네.
근데 얘는 그냥 부드러워요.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근데 얘처럼 딱 뭐 혀를 딱 치고 들어온 그 킥이 없어.
근데 너무 다 세면은 강약이 없으니까 얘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만든 거 아닐까?
그러니까 부드러운 맛으로 딱 먹는 느낌인 것 같아.
네. 그러니까 진짜 약간 타르트 같은 느낌.
얘는 솔직히 저는 제일 궁금해요. 왜냐면 앙버터하고 이렇게 <laughs> 레이어링을 해놓을까? 약간 신기하네. <laughs> 괜찮네요.
이거 맛있어요.
진짜 딱 과하지 않네요.
저는 겉에 층이 조금 진짜 궁금했는데 감싸고 있는 거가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거는 라즈베리 같은데? 이게 약간 촉촉한 스콘이네요.
얘는 잼이 다 했네요. 그러니까 이 아래는 촉촉한 스콘은 아닌 것 같고 약간 바삭해요. 아래는 바삭한데 위에가 이제 잼층이 약간 잡아주는 거지. 근데 여기 다 크로와상류는 다 잘할 것 같아요. 먹어보니까 크로와상류는 다 좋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고, 그래서 그런지 크로와상으로 응용한 제품들이 많았어요. 아까 그리고 얘도 지금 얘랑 비슷한 류가 많았고, 크루아상에다가 아까 소세지 넣어가지고 한 것도 있었잖아요. 샌드위치, 크루아상 샌드위치.